안녕하세요.
저희가 누군지 궁금하시죠?
네, 저희는 지금 하고 있는 연극이죠. 연극 이프온리 팀 다음으로 진행되는 연극 팀입니다. 뭐라고요? 팀입니다.
네, 더운 여름 B급 코미디의 웃음으로 보답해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.
저희 연극 뭐라고요? 는 6월 5일 금요일 저녁 8시부터 시작됩니다.
평일 8시, 토요일 4시, 7시, 일요일 2시, 5시 AN아트홀 광안에서 여러분들과 즐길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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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와 주세요.
예, 8월 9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니 많이 찾아와 주세요.
예! 네, 그리고 지금 저희가 여러 번 반복했는데요. 저희 과연 저희 공연의 제목은 무엇일지 맞추는 이런 이벤트도 지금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희는 여러분들을 만나는 그날까지 광안 AN 아트홀에서 기다릴게요.
그때 만나요. 안녕.